요즘 저녁에 잠들기 전 너무 피곤한 마음을 가라앉힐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수면에 방해가 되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하루의 피로를 잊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죠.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아이템이 바로 이 LED 해파리 수족관 야간 조명입니다. 이 조명은 7가지 색상으로 자동 변경됩니다. 조용히 흐르는 물속 해파리의 모습은 마치 바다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USB 타입으로 연결하기 때문에 어떤 공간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매일 밤 따뜻한 빛과 함께 힐링의 시간을 선사해주며 분위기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해파리의 부드러운 움직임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죠. 이 제품에 대한 고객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하루의 피로를 잊게 해준다고 언급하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고객 리뷰에서 90% 이상의 재구매율을 기록하며 소중한 시간에 실제로 도움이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가 적지 않아 신뢰감을 더하고 있죠. 부담없이 자신의 공간에 풍부한 감성을 더하고 싶으신 분께 이 조명을 추천합니다. 편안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경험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.